세야.
살살 해요. 사랑아, 여기 되는 거야. 이게 딱 되는 거야. 여기 뛰면 안 돼. 여기 사랑이 여기 뛰면 안 돼. 봐봐. 힘 빼, 힘 빼. 서로 힘 빼.
사랑 힘
힘 빼, 힘 빼. 힘 빼, 힘 빼. 시작.
사랑아, 봐주지 마. 봐주지 마. 봐주지 마.
응?
넘겨.
오, 야, 근육 있는데 뛰지 마, 뛰지 마. 예, 힘 줘, 힘 줘. 힘 더.
누가 이겨?
네가 질 것 같은데?
아니야.
응? 두 손도 안 된다. 응? 으아! 아이고, 미끄럽다. 아프지?
아니야, 안 아파.
괜찮아?